안녕하세요. 오장회원 여러분. 음, 어, 저희 가정은 오늘 어, 후기가 너무 좋아서 어, 겨울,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미소 과메기를 배달시켰습니다. 음, 오늘 택배가 왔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뚜껑, 뚜껑이 덮여있고 과메기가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빛깔이 너무 좋고 또 신선해 보이네요. 어, 포항 죽도시장 쪽에서 어, 당일 작업된 과메기만 판매한다고 되어 있네요. 어, 아가미부터 발끝까지 골고루 이렇게 잘 일정하게 말라있는 발과메기라고 얘기하네요. 그리고 초장도 저희는 시켰습니다. 어, 맛있게 먹으려고 시켰는데 어, 너무너무 맛있게 어, 과메기가 신선하게 보이네요. 어, 저녁에 어, 같이 남편이랑 같이 먹으려고 구매했습니다. 사장님 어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